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이용해서 학생들의 학습 시간을 관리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꼭 학습 시간만이 아니더라도 일별 상품 판매량이라던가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겠고요. 기본적으로 이 구글 스프레드시트에서 피벗 테이블, 차트, 그리고 쿼리 함수와 같은 기능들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가공하고 시각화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학생 개개인의 월별 평균 학습 시간이 나와 있고요. 그 옆에는 우리 학급에 있는 전체 학생들의 평균 학습 시간을 모두 나타냈고요. 그 중에 본인의 학습 시간이 어느 정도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 나타내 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생 개인의 학습 시간을 매일같이 모니터링하는 자료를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런 자료를 만들기 위해서는 당연히 학습 시간과 관련된 데이터가 필요하겠죠. 제일 좋은 방법은 이렇게 설문지를 이용해서 학생들이 매일같이 본인의 학습 시간을 입력하는 것입니다. 여기 이름은 개인정보라 제가 삭제했는데요. 사실 이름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동명이인이 있을 수도 있고 학생들의 입력 내용에 오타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크게 신뢰하지 않는 편입니다. 이 형식이 가장 좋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바로 데이터가 정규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데이터 정규화라고 하는 것은 몇 가지 규칙에 따라 데이터가 수집되는 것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같은 속성의 데이터는 같은 열에 입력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학생들이 입력한 시각이 A열에 입력되어 있고요. 학생들의 학번이 B열에 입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학습한 시간, 그러니까 공부한 시간은 이렇게 D열에 입력이 되어 있죠. 그리고 각 데이터가 입력되어 있는 첫 번째 행에는 이렇게 데이터의 의미를 알려주는 제목, 그러니까 머리글이 입력되어 있고요. 새로운 데이터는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순차적으로 입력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설문지에 새로운 내용을 입력할 때마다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새로운 데이터가 누적이 되겠죠. 이런 방식으로 수집된 데이터를 정규화된 데이터라고 할 수 있고요. 데이터베이스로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실제 이 방법을 이용하다 보면 약간 문제가 있습니다. 학생들이 매일 잊지 않고 자신의 학습 시간을 입력해 준다면 별 문제가 없지만 입력하는 것을 잊고 있다가 나중에 한 번에 내용을 입력하면 모두 같은 날짜의 데이터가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부득이하게 매달 시트를 만들어서요. 학생들이 직접 입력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게 3월 자료이고요. 이건 4월달 내용입니다. 3월 시트를 복사해서 이렇게 날짜만 수정해서 사용했습니다. 지금은 6월달인데요. 보시다시피 학생들이 입력을 제때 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 0이라는 값은 전혀 공부를 하지 않은 날에 해당되겠고요. 이렇게 비어있는 칸들은 아직 입력을 하지 않은 빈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6월 시트를 보시면 학생들이 학습 시간을 입력하게 되면 새로운 데이터가 위에서 아래로 입력되는 것이 아니라 순차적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매일같이 자료가 입력이 되겠죠. 이제 이 자료를 가공해서 시각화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정규화되어 있지 않은 자료는 데이터베이스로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데이터를 정규화된 데이터로 바꿔주는 것입니다. 아까 보신 설문지의 응답과 같은 이런 형태로 바꿔줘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데이터를 정규화된 형태로 바꿔볼 텐데요. 위에 표 형식으로 되어 있는 데이터를요, 번, 날짜, 시간 이렇게 해서 데이터를 세로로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 자료는 1번 학생이 7일에 2시간, 8일에 2시간, 9일에 4시간 이런 식으로 공부한 시간이 위에서 아래로 입력되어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1번 학생이 7일에 2시간, 또 1번 학생이 8일에 2시간, 그리고 1번 학생이 9일에 4시간 이런 식으로 1번 학생의 모든 데이터가 입력되고 나면 다시 2번 학생부터 7일날 2시간, 2번 학생이 8일날 2시간 이렇게 입력되어야겠죠. 그래서 각각의 데이터가 학번, 날짜, 시간 이런 순서로 반복해서 입력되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 될까요? 세 개의 데이터를 연결해주면 되니까 수식 입력을 위해서 등호 입력하고요. 학생의 학번이 있는 A4셀을 선택을 하고 그리고 날짜를 먼저 하든 학습 시간을 먼저 하든 관계가 없습니다만 저는 날짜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AND 기호 입력하고요. 날짜 7일에 해당하는 C3셀을 클릭하고 AND 기호, 그리고 7일날 학습한 2시간이 입력되어 있는 C4셀을 선택을 하고 엔터. 자, 이렇게 되면 뭐가 알 수가 없는 이상한 숫자가 나오죠. 왜냐하면 학번이나 날짜 값이나 학습 시간이나 모두 숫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인데요. 이걸 구분해서 입력하기 위해서 이 학번과 날짜와 시간 사이에 구분 기호를 추가로 입력해 주겠습니다. 그러니까 각각의 데이터를 구분할 수 있는 임의의 기호를 인위적으로 넣어주는 것이죠. 여기 위에 제가 입력한 수식이 조금 더 잘 보이게 표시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입력한 내용 중에요. 첫 번째 AND 기호 다음에 데이터를 구분할 수 있는 구분자를 넣어주어야겠죠. 이 구분자는 여러분 편의에 따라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는데요. 저는 언더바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AND 기호를 입력하고 엔터. 자, 그러면 학번과 나머지 값이 구분되어 표시되었죠. 한 번 더 날짜와 시간 사이에 구분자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AND 기호 다음에 큰 따옴표, 다시 구분자로 사용할 언더바, 그리고 쌍따옴표로 닫아주고 다시 AND 기호, 그리고 엔터. 이렇게 하면 학번과 날짜와 학습 시간이 언더바라는 구분자에 의해서 구분되어 입력되었습니다. 여기 날짜가 조금 이상하게 입력된 것처럼 보이실 텐데요. 날짜는 이 엑셀이나 구글 스프레드시트 내에서는 숫자로 처리되고 있기 때문에 그 날짜에 해당하는 숫자 값이 입력된 것이고요. 엑셀이나 구글 스프레드시트는 1900년 1월 1일을 숫자 1로 일련 번호를 지정해서 모든 날짜를 일련 번호로 대응시켜 놓았습니다. 엑셀에서도 숫자 1을 입력하고요. 이 1을 홈 탭에서 표시 형식을 날짜로 바꿔보면 이렇게 1900년 1월 1일로 표시됩니다. 자, 오늘은 2022년 6월 5일인데요. 이 2022년 6월 5일은 일련 번호로 보았을 때 어떤 값에 해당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date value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date value, 그리고 보시면 날짜를 텍스트 형태로 입력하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쌍따옴표 2022년 6월 5일 쌍따옴표 닫고요. 괄호 닫고 엔터. 그러면 44,717이라는 숫자가 나오는데요. 이 숫자가 1900년 1월 1일을 일련 번호 1로 지정하고 현재 44,717일이 경과한 날짜라는 것입니다. 이 숫자를 다시 날짜 형태로 바꿔볼까요? 홈 탭에서 표시 형식, 일반, 간단한 날짜. 자, 그러면 6월 5일로 나타나죠. 여기서는 이 44,627이라고 하는 값이 날짜에 해당하는 값이라고만 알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정상적인 날짜 값으로 변환하면 되니까요. 이렇게 해서 7일에 해당하는 데이터를 입력했는데요. 그럼 8일에 해당하는 데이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똑같겠죠? 다음 셀에 와서 등호 입력하고요. 학번이 입력되어 있는 A4셀, 그리고 AND 기호. 이제는 날짜가 입력되어 있는 셀을 먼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구분자를 입력해 줘야 되겠죠? 구분자가 입력되고 나면 다시 AND 기호, 그리고 날짜가 입력되어 있는 8일에 해당하는 D3셀을 선택하고요. 다시 AND 기호, 또 구분자 입력해야 되죠? 시간과 구분하기 위해서요. 큰 따옴표, 언더바, 큰 따옴표를 닫아주고 AND 기호, 그리고 학습 시간이 입력되어 있는 D4셀을 입력하고 엔터. 네, 잘 입력되고 있네요. 그런데 이 작업을 이 1번 학생에 대해서 31일까지 모두 해주고, 다음에 2번 학생에 대해서 31일까지 모두 해주고, 3번 학생에 대해서 31일까지 모두 해주고 이러고 있어야 할까요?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배열 수식이라는 것을 활용해 볼 것인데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수식 입력을 위해 등호를 입력하고요. 학번이 있는 날짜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똑같이 AND 기호, 구분자에 해당하는 언더바, 쌍따옴표와 함께 입력하고요. 이번에는 날짜를 입력할 차례인데요. 아까는 7일에 해당하는 C3셀 하나만을 선택했는데 이제 날짜가 입력되어 있는 C3셀부터 AA3셀까지 모두 선택한 다음에 엔터 하면 별 차이가 없죠. 여기 수식이 입력된 상태에서 그냥 엔터를 입력하는 것이 아니라 컨트롤 시프트 키를 누른 상태에서 엔터를 입력해 줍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배열 수식으로 우리의 입력 내용이 처리되는데 이 구글 스프레드시트가 자동으로 ArrayFormula라는 함수를 사용해 줍니다. 이 상태에서 엔터를 다시 한번 입력해 주면 뭔가 알 수 없는 결과가 나왔죠? 여기 열 간격을 조금 넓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수식을 입력할 때 학생의 학번과 날짜 하나만 입력한 것이 아니라 날짜 범위 전체를 입력해 주었기 때문에 자동으로 이 ArrayFormula라는 함수는 수식 하나로 이렇게 모든 날짜에 대해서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면 이번에는 1번 학생에 대해서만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1번부터 마지막 번호의 학생까지 동일하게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이미 ArrayFormula는 입력되어 있기 때문에요. 학번이 입력되어 있는 A4에서 A16까지를 모두 지정하고 엔터. 자, 그러면 1번 학생, 2번 학생, 3번 학생, 4번 학생, 5번 학생 모든 학생에 대해서 동일한 과정이 처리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학생의 학번과 날짜를 연결해 봤는데요. 이 과정을 정리해 보면 Ctrl Shift Enter를 이용해서 ArrayFormula라는 함수를 적용하게 되면 반복해서 처리해야 할 작업을 자동으로 처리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1번 학생을 1일, 2일, 3일 이렇게 처리해 주고요. 다시 2번 학생에 대해서도 1일, 2일, 3일 이렇게 연결해 주고 또 3번 학생에 대해서도 1일, 2일, 3일 이런 동일한 반복을 단 한 번의 수식으로 처리할 수 있는 것이죠. 굉장히 편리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학번과 날짜와 학습 시간을 연결해 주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수식 입력줄에 와서요. 제일 마지막 닫는 괄호 바로 앞에서 다시 and 기호 입력하고요. 부분자 언더바 입력해 줘야겠죠. 그리고 and 기호. 이번에는 학습 시간이 입력되어 있는 이 영역을 선택을 해서 이미 Array Formula가 적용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엔터만 입력하면은 학번과 날짜와 시간의 순서대로 모든 데이터에 대해 자동으로 입력을 해줍니다. 자, 결과가 잘 안 보이시죠? 여기 셀 너비를 조금 넓게 해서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1번 학생의 학번, 날짜, 학습 시간, 그 다음에 2번 학생의 날짜, 학습 시간, 3번 학생, 4번 학생, 5번 학생 이런 식으로 입력이 되었죠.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에게 필요한 데이터는 이렇게 정규화된 형식의 데이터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처리 결과는 우리가 원하는 결과라고 하기에는 약간 다른 모습입니다. 즉, 이 데이터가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입력이 되어야 하는데요. 이 구글 스프레드시트에는 굉장히 흥미로운 함수가 있는데요. Flatten이라는 함수입니다. 이 수식 입력줄에서 첫 번째 괄호 다음에요. Flatten이라는 함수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스펠링은요, flatten입니다. 그리고 괄호 열고 수식 제일 마지막에 닫는 괄호 하나 더 해줘야겠죠. 이 상태에서 엔터. 뭐죠? 아, flatten에 오타가 있었네요. FAL이 아니라 FLA인데요.
자, 다시 한번 엔터. 이 flatten 함수의 원리는 한 행에 있는 데이터를 차례대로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쌓아줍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면 1, 2, 3, 4가 한 행에 있고요. 그 다음 5, 6, 7, 8이 두 번째 행에, 9, 10, 11, 12가 세 번째 행에 있습니다. Flatten 함수를 실행하게 되면 이렇게 첫 번째 1, 2, 3, 4를 먼저 세로 방향으로 쌓아주고요. 그 다음 5, 6, 7, 8을 세로 방향으로 쌓아주고 마지막 세 번째 9, 10, 11, 12를 세로 방향으로 쌓아줍니다. 따라서 flatten 함수를 사용하게 되면 이 정규화된 형식의 데이터로 점점 다가가고 있다는 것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계산한 값은 학번과 날짜와 학습 시간이 모두 연결된 상태에서 한 셀에 입력되어 있는데요. 이 내용이 학번, 날짜, 시간으로 구분되어서 따로따로 입력되어야 하잖아요. 자, 이렇게 셀에 들어있는 값을 나눠주는 함수가 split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 split이라는 함수는 사용자가 지정한 구분자를 기준으로 셀에 들어있는 데이터를 나눠주는데요. 우리는 지금 학번과 날짜와 시간을 underbar라는 구분자를 이용해서 입력해 놓았기 때문에 underbar를 기준으로 데이터를 나눠주라고 수식을 입력해주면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Split 함수는 첫 번째 인수로 데이터를 입력하고요. 두 번째 인수에는 구분자에 해당하는 내용을 입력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수식에서 split을 입력하고요. 괄호 열고 이 flatten 함수를 이용해서 얻은 결과가 바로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 데이터잖아요. 그래서 flatten 함수가 끝나는 이 괄호까지가 split 함수의 첫 번째 인수가 되겠죠. 쉼표 입력하고 우리는 학생의 학번과 날짜, 학습 시간을 underbar라는 구분자로 구분해 놓았기 때문에 이 underbar를 구분자로 지정해주면 되는데요. 큰 따옴표, underbar, 다시 큰 따옴표, 그리고 split 함수의 괄호를 닫아준 후 엔터를 입력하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학번과 날짜와 시간이 서로 다른 셀에 분리되어서 그리고 정규화된 형태로 데이터를 가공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날짜에 해당하는 일련 번호들을 날짜 형식으로 바꿔줘 봐야겠죠. 일련 번호가 입력되어 있는 모든 셀을 선택하기 위해서 Ctrl Shift 아래 화살표를 클릭하면 연속적으로 입력되어 있는 모든 데이터를 한 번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메뉴에서 서식, 숫자, 날짜를 지정할 건데요. 저는 월 1만 표시되어 있는 이 표시 형식을 선택하겠습니다. 자, 이제 데이터 정규화의 과정이 모두 끝났습니다. 이 데이터를 활용하면 이렇게 시각화된 데이터를 얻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데이터 정규화 과정까지만 연습해 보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데이터를 활용해서 피벗 테이블과 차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